불의 여신이 지상에 내려놓은 열정의 이야기를 피운 칸나는 생강강, 홍초과 홍초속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비늘줄기성 식물인 칸나의 넓고 길쭉하게 뻗은 잎과 뜨거운 태양 아래 피어낸 다채로운 색상의 꽃들은 여름 무더위에 지친 여행자들에게 뜨거운 심장을 박동시키게 합니다. 시몬스토리가 만난 불의 여신 칸나는 이 무더운 날 얼떨결에 휴가를 맞아 고민 중에 떠나온 땡볕 여행에서 조우하였습니다. 칸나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먼 옛날 태양에 사는 불의 여신은 지상세계를 내려다보며 인간들의 슬픔과 좌절을 지켜봅니다. 차가운 절망 속에서 희망을 잃어가는 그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 싶었습니다. 여신은 자신의 뜨거운 심장 일부를 작은 씨앗으로 만들어 지상에 뿌립니다. 이 씨앗은 덥고 습한 땅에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웠습니다. 그리고 여름의 가장 뜨거운 순간 태양을 향해 고개를 들고 활활 타오르는 듯한 붉고 노란 꽃을 피워냅니다. 칸나가 여름 내내 불볕 더위에도 지치지 않고 꽃을 피워내는 것을 지켜보며 칸나의 꽃말을 읊조려 봅니다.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 어려운 시간을 견디는 모두에게 전해드립니다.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 신비, 수수께끼의 꽃말을 가진 거베라는 18세기 독일의 식물학자 트라우고트 게르버의 이름을 따서 거베라 이름으로 불리웁니다. 원산지 남아프리카로 열대 온대지방에서 자생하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2,000가지가 넘는 다양한 품종이 개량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거베라는 다른 꽃들과 달리 줄기의 잎이 거의 없고 길게 뻗은 꽃대 끝에 꽃이 하나만 피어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때문에 꽃대가 없는 꽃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거베라는 장미, 카네이션, 국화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절화 중 하나입니다. 거베라의 튼튼하고 오래가며 다양한 색상과 모양이 있어 꽃다발이나 꽃꽂이 재료로 널리 사용됩니다. 친구들과 함께 순천만 국가정원 산책길에서 우연히 그러나 반갑게 만났던 거베라의 고운 빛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꿩의 비름은 돌나물과 여러해살이 풀로 줄기는 곧게 서며 잎은 다육질, 어긋나거나 마주나고 타원형 또는 긴 달걀 모양입니다. 잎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습니다. 꿩의 비름 유래를 살펴봅니다. 꿩이 사는 산속에 자란다 하여 꿩의 비름, 꽃이 꿩의 깃털처럼 화사하고 아름답다 하여 꿩의 비름, 잎이 나물로 먹는 비름나물과 비슷하다 하여 꿩의 비름. 꿩의 비름은 8월에서 10월 사이 줄기 끝에 모여서 피며 흰색, 연한 홍자색으로 치산 꽃차례를 이룹니다. 꽃잎은 5장이고 수술은 10개이며 꽃이 피는 순서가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퍼져나가며 풍성하게 모입니다. 10월경에 검은색의 골돌 열매를 맺으며 먼지처럼 작은 씨앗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꿩의 비름은 한약재로 사용되며 한약명은 경천입니다. 예로부터 꿩의 비름 풀 전체나 잎은 피가 나거나 종기가 났을 때 약으로 사용하였으며 꽃은 눈을 밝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합니다. 꿩의 비름 꽃말은 인내입니다. 노랑원추리는 백합과 여러해살이 풀로 우리나라 산지 풀숲에서 자라며 일본, 중국 등에 분포합니다. 꽃은 연한 노란색으로 7, 8월에 피어나며 특히 저녁에 피어 다음날 오전에 시드는 야간 개화 특성을 가지고 있어 다른 원추리 종류와 구별됩니다. 일부 자료에는 꿀벌을 유혹하는 달콤한 향기가 있다고 전해지며 이는 노랑 원추리가 박각시 나방과 같은 밤의 수분 매개자를 유인하기 위해 향을 발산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 전합니다. 교교한 달빛을 닮은 노랑 원추리는 뿌리가 곱지 않은 꽃이 연한 노란색인 점이 다른 원추리 종류와 구분되어집니다. 망우처라 불리우며 근심을 잊게 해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꽃에는 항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어린 순은 나물이나 국에 넣어 먹으며 맛은 달고 감칠맛이 있어 예부터 식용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꽃말은 기다리는 마음입니다.